오늘 여야의 표 대결을 거쳐 제8대 춘천시의회 후반기를 이끌 의장에 민주통합당 김영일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민주통합당이 사실상 독식을 했던 전반기와 달리 후반기는 선거에 의해 의장단을 나눠 가졌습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당리 당략에 빠져 첨예한 갈등을 초래하며 시민들의 혹독한 비판을 받았던 전반기 춘천시의회. 후반기를 시작한 의장단 선거에서 절묘한 균형을 선택하며 쇄신의 단초를 마련했습니다. 새누리당 박완주 의원과 민주통합당 김영일 의원이 출마한 의장 선거에서 김영일 의원이 2차 투표까지 가는 접전 끝에 한 표 차로 신임 의장에 선출됐습니다.
관계는 다 떠나서 진짜 춘천시와 의회 발전을 위해서는 그렇게 중립적인 위치에서 끌고 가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민주통합당 의원이 나서지 않은 부의장 선거에서는 새누리당 김성식 의원이 같은 당 안동철 의원을 누르고 당선됐습니다. 의장을 차지한 민주통합당은 상임위원장 선거에서도 3개 위원회 중 1개 위원장 출마를 포기했습니다. 이로써 후반기 춘천시의회는 민주통합당이 사실상 독식했던 전반기 의장단을 민주당과 새누리당이 분점하면서 여야 소통과 합의의 의정활동을 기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집행부의 거수기 노릇에서 헤어나지 못해 2년 내내 스스로의 위상을 실추한 춘천시의회. 모처럼 소통 가능한 의회의 틀을 만들어 시민의 뜻에 따라 남은 2년 동안 집행부를 강력하게 견제하는 의회 본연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